네, 안녕하세요. PLM 오늘 IT전 방송 토크IT에 진행 맡고 있는 GPD 고성입니다. 자, 오늘 그 PLM 기반의 디지털 스레드 전략과 협업 방식 혁신이라는 주제로 오늘 PTC 코리아의 두 분의 전문가 모셨습니다. 제 왼쪽에 강호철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PTC에서 PLM 솔루션 컨설팅을 하고 있는 강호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김진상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저 PTC에서 CAD PLM 전문적으로 영업을 하고 있는 김진상 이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 PLM이란 것이 나온 지도 몇십 년 됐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요즘은 어떻습니까? 이게 PLM은 지금 어떤 식으로 지금 이렇게 진화하고 있습니까? 요즘?
원래 이제 PLM은 태생이 설계 데이터를 관리하는 거에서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CAD를 설계를 하는 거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제조 산업에서 어떻게 하면 이런 CAD, 디지털 정보를 저장하고 관리를 잘할 것인가라는 고민에서 나오게 된 게 이제 PDM, PLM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좀 더 확산이 돼서 그 PLM, 그러니까 PDM, PLM 안에 있는 데이터만을 가지고 제품 정보를 정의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게 Extended PLM이라고 해서 Enterprise PLM으로 확산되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좀 다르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 과거 10년 혹은 그 전서부터 PLM은 엔지니어링 분야에서 잘 수행을 해갖고 왔거든요.
오케이. 네네.
그러니까 제품을 잘 만들어 와서 그리고 제품 잘 팔았어요. 그래서 경쟁력 있는 이제 기업들이 생겨났는데 지금은 잘 팔릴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야지 되는 시대로 바뀐 지 꽤 됐죠.
그렇죠.
그러니까 PLM도 그런 측면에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피드백을 그냥 빨리빨리 반영하는, 네네.
그렇죠.
agile하게 뭔가 만드는.
그렇죠.
자, 근데 오늘 제목이 디지털 스레드 전략과 협업 방식의 혁신. 굉장히, 이게 뭐지? 디지털 스레드 뭐지? 네. 웬 PLM에서 협업 방식을 왜 얘기하지? 오늘 그래서 어떤 걸 얘기한다는 겁니까, 오늘? 네. 뭐가 핵심이에요, 오늘 주제?
일단은 이 디지털이라는 건 사실 그 제조회사에서 많이 산재돼 있거든요. 여러 시스템에 산재, 예를 들면 PLM이 있을 수도 있고 ERP, MES 다 산재돼 있는데, 우리가 이런 디지털 정보를 제품 생애 주기 전체에 대해서 제대로 관리를 하고 흐름을 이렇게 쭉 팩이 될 때까지 시스템에 있는 걸 통합해서 잘 관리를 해야 된다.
그렇죠.
이런 측면에서 어떤 디지털 thread 전략을 펼쳐야 되고요. 이런 thread 전략을 펼침에 있어서 단순히 연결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데이터를 어딘가 저장해서 관리를 해야 돼요. 이걸 데이터 레이크나 데이터 버스와 같은 곳에 그 집중을 해서 관리하고 이런 흐름을 좀 flexible하게 관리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 김 쌤, 근데 실제로 그 기업 지금 이제 어떤 PLM이 이제 enterprise level로 간다면 이제 아까 말씀하신 이제 각 기업에는 연구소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뭐 외부에도 어떤 협력업체도 있을 수 있고요.
예, 예. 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내부에도 서비스 파트, 뭐 다양한 파트가 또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
이런 파트가 그동안 이제 뭔가 그 이런 PLM 쪽 파트하고 뭔가 협업을 했을 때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네네.
어떤 문제가 있었나요?
그러니까 과거에도 데이터, 그러니까 시스템 간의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유관부서들이 같이 들어와서 협업을 하게 됐죠. 근데 이 인터페이스가 결국에는 뭐 DB2 DB 방식이라든가 아니면 뭐 EAI 방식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결국 이 시스템들이 너무 복잡하게 얽히다 보니까 이 시스템을 좀 업그레이드를 하거나 이런 걸 했었을 때 서로 이제 그 dependency가 있어서 좀 최신의 기술들을 적용하는데 상당히 어려움들을 겪고 있었고요. 최근에 국내 기업들 중심으로는 그 DX 플랫폼이라는 용어를 지금 많이 쓰고 있고, 해외 같은 경우에는 한 4, 5년 전서부터 enterprise PLM 사례가 굉장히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enterprise PLM이라고 하는 저희 PTC의 컨셉으로 갔었을 때에는 과거의 어떤 그 시스템 간의 어떤 그 데이터를 주고받는 어떤 복잡성을 최소한으로 좀 줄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잘 팔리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기업의 모든 조직에 있는 사람들이 다 협업이 돼야지 되거든요.
그렇죠.
시장에 먼저.
피드백도 빨리 줘야 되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걸 하려면 모든 그 기업 내에 있는 그 사람들이 같이 협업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 얘기는 다시 말씀드리면 enterprise 시스템, 기업 내에 있는 시스템들의 데이터들을 쉽게 내가 액세스하고 그 데이터를 보고 빨리 의사결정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좀 요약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려면 뭔가 이게 PLM 쪽에서도 각 이제 enterprise의 다양한 이해관계자들한테 그 사람들이 딱 보고 싶은 데이터만, 네?
네네. 그렇죠.
청크가 아니라 보고 싶은 데이터만 딱 발라서 볼 수 있게 그렇게 해줘야겠네요.
네. 예, 예. 그렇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그 기존의 우리 enterprise 그 PLM뿐만이 아니라 다른 시스템들은 사용자의 어떤 요구되는 거와 상관없이 단방향으로만 제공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기업이 새로운 어떤 사업 아이템을 바꾼다거나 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역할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고 내가 원하고자 하는 데이터들이 계속 바뀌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데이터들을 내가 얼마나 빨리 찾을 수 있느냐, 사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여기 시청자분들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로 여기 있는 분들 다 다양한 지금 그 부서에, 기업 부서에서 일하신 분들이니까, 그래, 정말 그 현재 내가 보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불편하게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agile하게 내가 원하는 데이터만 빨리 보고 내가 그거에 대한 피드백도 빨리 줄 수 있고, 과연 그런 것이 오늘 PLM 기반 디지털 스레드에서 그런 것이 과연 가능한지 안 하는지를 보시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한번 발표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아젠다는 뭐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니까 요 내용대로 그냥 좀 진행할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그 장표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우리 기업에는 굉장히 많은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엔지니어링 분야에서는 PLM을 통해서 제품 경쟁력 있는 제품을 만들어 왔는데요. 시장에서 요구되는 것들이 점점 복잡해지고 고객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그거에 앞서서 먼저 혁신적인 제품을 만들어내야 되는 게 사실 기업의 그 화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혁신적인 제품 시장에서 요구하기 전에 먼저 그런 제품들을 만들어내려면 과거의 방식에서는 좀 벗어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현업의 PLM을 하셨던 분들이 고민하시는 거는 지금까지는 잘해왔는데 앞으로 우리 후배들 10년 뒤에 어떤 PLM, 10년 동안을 이어갈 PLM을 어떤 주제로 가져가야 되느냐를 상당히 많이 고민들을 하세요. 그래서 제품 초기의 컨셉 설계에서부터 설계하고 생산하고 서비스하는 이 전체 분야에 걸친 어떤 그런 이런 그 기업의 어떤 그 프로세스 상에서 사람들이 같이 협업할 수 있게끔 하자는 것이 이제 PTC의 이제 PLM 전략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정말 요즘 보면 이제 제품이 옛날 하나 제품이 하나 나오면 몇 년 갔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laughs> 근데 그리고 이제 하나 만들면 되는데 요즘은 다양하게 만들어야 되고 또 제품 사이클도 되게 짧아지니까 지금 그런 것이 되게 중요하겠네요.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시스템들이 기업에서 그러니까 요구되는 여러 가지 상황들에 빨리 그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터페이스로 막 서로 얽힌 방식으로는 절대 불가능하고요. 그걸 어떻게 좀 더 agile하게 사용자들이 원하는 형태의 데이터들을 서비스할 수 있을 것이냐, 이제 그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고요. 저희 PLM의 PTC의 PLM 같은 경우는 그래서 enterprise PLM을 한 세 가지 키워드로 좀 정리할 수가 있어요. 콜라보레이션, 그 다음에 그 콜라보레이션 안에서의 closed loop quality, 그 다음에 concurrent manufacturing.
네.
그러니까 연구소와 제조가 떨어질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얼만큼 빨리 연구소의 어떤 그런 제품 정보가 제조나 이런 쪽에 얼만큼 빨리 전달이 되고 설계 변경이 생겼을 때 어떻게 좀 더 효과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을 것이냐. 이 세 꼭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다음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이제 DT를 많이 기업들이 하시고 있고 지금도 진행 중인 기업들도 많이 있는데 이 어떤 기업들은 실패한 기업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PLM을 떠나서 기업 내 뭐 제조라든가 지원, 서비스, 세일즈 마케팅 여러 이제 유관 조직들이 있는데 보통 DT를 한다고 하면 현업들의 그 이슈들, 요런 어려움들, 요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siloed 된 시스템에 또 투자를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맥킨지에서 지금 저 자료는 맥킨지 자료를 활용을 한 건데 이 siloed 돼 있는 어떤 시스템에 투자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조직의 어떤 전체적인 잠재력을 끌어내는 데는 한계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siloed된 시스템에 투자를 한 대부분의 고객들이 원하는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거나 계속해서 어떤 디지털로의 전환을 지속할 수가 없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저 silo란 단어는 IT랑 계속 다 따라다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저 90년대에도 silo silo 했는데 아직까지 silo가 <laughs> 해결이 안 되고 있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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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일로 해결이 안 되고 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이거 좀 다음을 좀 보시면 여기 지금 functional 조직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좌측에 보시면, 근데 이 조직 간에 연결되는 어떤 가치 사슬에 거기에 투자를 하면 효과를 30%에서 40% 이상 개선할 수 있다.
네.
이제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요렇게 그 가치 사슬을 연결해주는 어떤 그런 기술에 있어서 어떤 PTC가 이제 그런 역할들을 좀 할 수 있는 거죠.
사실 저거를 이제 저렇게 잘 연결시켜 주는 것을 그냥 뭐 회장님께서 부서장 모아놓고 야, 여러분 회의 좀 열심히 하세요.
네네.
잘 커뮤니케이션 해봤자 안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구조적으로. 그죠?
예, 그렇죠.
뭔가 지금 말씀하신 뭔가 이게 플랫폼이나 뭔가 기술이 뒤에서 뭔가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뒷받침 그런 에코가 만들어져야지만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그죠?
네네네. 네.
과거에도 연결을 하긴 했어요.
그렇죠.
연결하긴 했는데 포인트 포인트로 연결을 하다 보니까 변경에 민감하지 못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유연하고 민첩하게 이 연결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던 거죠.
그 핵심은
네네.
네.
좀 그거 같아요. 그러니까 인터페이스를 한다라고 하면
네.
음,
내가 잘못해서 못 간 건지 아니면 받는 쪽에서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지를 찾기가 하기 어려워요.
음, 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뭐 저희 버스 방식, 저희 PTC의 enterprise 방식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그렇죠. 플랫폼 기반으로.
이 데이터의 흐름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가시성이 딱 있는 거네.
그렇죠.
가시성이 있죠.
아, 투명해지는 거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좀 이거는 저희 이제 좀 예를 좀 든 건데요. 예를 들면 엔지니어링 분야에서는 제품 설계자들이 요구하는 건 뭐냐면 실제 내가 만들어서 그 생산한 제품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문제가 뭐가 있는지 이걸 사실 내가 알면 더 좋은 품질의 어떤 제품을 설계할 수 있을 텐데, 혹은 세일즈 마케팅 입장에서는 소비자들이 원하는 어떤 그런 패턴을 알고 있으면 내가 좀 더 고객들이 원하는 제품 이거를 우리 R&D 제품 기획 쪽에 요구할 수 있을 텐데, 혹은 또 어디가 있을까요? 뭐 제조 같은 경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설계 엔지니어링 분야에서 설계 제품 설계가 나올 때 내가 좀 더 빨리 engage가 되면 생산 프로세스 플래닝을 하는데 훨씬 더 빨리 그 시간을 줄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설계 변경이 생겼을 때 혹은 뭐 최신의 데이터들에 대한 어떤 그런 공유라든가 이런 것들이 잘 되면 품질 이슈도 없을 텐데.
그렇죠.
그러니까 저 지금 보이는 각 도메인에 있는 이 각각의 siloed 돼 있는 데이터들이 사실 데이터와 데이터가 합쳐지면 또 다른 가치 있는 데이터가 만들어지거든요.
음,
그게 PTC Enterprise PLM의 핵심 메시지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제품 관련된 정보라든지 데이터가 예전처럼 그냥 one-way로 가는 것이 아니라 multi-way로 그냥 agile하게 막 흘러다니게 그 플로우가 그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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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게 이제 디지털 데이터의 완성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것을 어떻게 그렇죠. 네.
디지털 데이터는 개별 시스템에 산재가 돼 있는데 이게 잘 합쳐지고 조직화돼야지만 디지털 데이터가 완성이 되고 그게 이제 digital thread로 가는 길이죠.
네.
이거 다음 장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일단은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이런 개별적으로 정의되어 있는 네.
이제는 뭐야, 강사님은 이제 이것을 이제 김 사장님 화두를 던졌다면 이제 강 이사님은 이제 어떻게
네.
그렇죠. 솔루션.
이걸
그렇죠.
그렇죠.
하느냐, 어떻게 만드느냐, how를 확실하게 얘기해 주는 거네.
어떻게 저희 네. 네네.
그렇죠.
우리 솔루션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는 겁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네, how.
그러니까 저희가 준비한 이런 그 digital thread를 완성해서 협업을 할 수 있는 공간, 그게 저희 회사의 이제 세 가지 솔루션으로 좀 정리를 해봤는데, 하나는 우리 디지털 backbone인 Windchill PLM입니다. Windchill PLM 안에는 그러니까 우리 그 제품의 데이터 디지털 초기는 CAD로부터 오잖아요. 이 CAD 데이터를 정보를 완성하는 거는 사실 Windchill PLM이고, 그 안에서는 여기 보시면 전체 제품 정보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거든요. 오늘 뒤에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는데, Windchill PLM 안에서는 사실 제조회사에 두 가지 큰 꼭지가 있습니다. 설계팀이 있고 제조팀이 있거든요.
그렇죠.
이런 제조와 설계에서 어떻게 협업을 할 수 있는지 방법에 대해서 좀 상세히 뒤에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또 하나는 우리 Windchill PLM에는 상당히 많은 모듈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프로젝트 관리 기능이 있습니다. 프로젝트 관리 기능은 사실 우리가 디지털을 혁신을 하기 위해서, 제조회사가 디지털 혁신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제품의 혁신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이 제품을 혁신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이제 프로젝트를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프로젝트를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이 프로젝트 안에서 회사 내부 그리고 외부, 예를 들어 supplier나 협력사가 같이 들어서 협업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Windchill 프로젝트 모듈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발하고 생산뿐만 아니라 다른 외부에 있는 이해관계자까지.
네. 외부에 있는, 그렇죠. 네, 같이 들어와서 협업할 수 있고.
오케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플랫폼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DX 플랫폼 기반 디지털 혁신 및 협업 환경을 제공하는 ThingWorx Navigate가 있습니다. 이 ThingWorx Navigate는 회사에 산재되어 있는 디지털 정보가 ERP에도 있을 수 있고 MRP, MES 상당히 많은 곳에 디지털 정보가 있거든요. 이 정보가 PLM 안에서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거를 디지털 정보를 다 연결을 해서 단순화하고 그리고 필요한 정보를 삭간해서 역할별로 제공할 수 있는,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정보만 뽑아서 볼 수 있는 역할 기반 앱을 제공하는 게 ThingWorx Navigate입니다.
네네네.
그 세 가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설명드릴게요.
기업에 1,000명의 사용자가 있다라고 하면 그 1,000명의 사용자가 요구하는 데이터가 다 다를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죠.
예.
네네.
그렇죠.
그러면 그 1,000명한테 맞는 데이터 서비스를 어떻게 만들어 줄 것이냐. 과거의 SI 방식, 이거로는 불가능한 거죠.
네네네.
그러니까 원할 때 바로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 어떤 그런 플랫폼이 ThingWorx Navigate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뭔가 이따 자세히 얘기하시겠지만 뭔가 이렇게 어떤 특정 앱에 종속된 게 아니라 데이터의 속성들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속성
네. 네.
그렇죠.
트리처럼 그것이 잘 나와 있겠네요.
네.
잘.
예, 그렇죠. 예, 그래서 Navigate의 특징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그리고,
아, 그래서 이름을 Navigate라고 지었구나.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Seagate 사례가 좀 있는데, 그 사용자들이 시스템에 들어와서 일을 하고 나간 시간들을 다 분석을 해봤대요.
아, 네.
그래서 일단 실제 일하는 현장에 어떤 엔지니어들도 있을 거고 관리자들도 있을 거고, 근데 그 사람들의 그 행위들을 그러니까 사용하는 어떤 패턴들을 봤더니 와서 데이터를 찾거나 이런 데 많이 시간을 쏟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Seagate 같은 경우는 enterprise PLM으로 간 이제 대표적인 사례 중에 하나인데, 이 사용 패턴을 분석하고 이 사용자의 노무비를 계산을 해서, 그냥 노무비를 계산해서, 그렇죠.
아, <laughs> ROI가 나오겠네?
이 사람이 그 데이터를 찾거나 데이터를 이렇게 보고 하는 데 있어서 10%만 시간을 줄여주면 이라는 가정을 세웠더니 그 직원 수가 굉장히 많잖아요. 거의 한 수십만 불의 그 ROI 효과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enterprise PLM 본전을 딱 뽑은 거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추가적으로 하나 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PTC가 이미 이제 Windchill PLM SaaS 서비스를 13, 아니, 아니, 아니,
이게 Windchill 버전이 몇 가지 나왔습니까? 13, 12점,
12.1.
12.1, 예,
예, 예.
네, 네,
12.1까지 나와 있고요. SaaS 서비스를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오, 언제 시작했어요? SaaS 서비스?
이게 2015년? 16년,
굉장히,
예, 좀 일찍 시작을 했고요.
예, 일찍 했어요.
굉장히 일찍 됐구나.
예, 예.
예.
일찍 시작.
항상 PTC는 앞서 나가 보면.
예, 예.
예, 저희 회사는 혁신이라는 게 이노베이션이 이제 되게 중요한 포인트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그렇죠.
그리고 이런 SaaS 서비스를 함에 있어서 가능했던 게 PTC는 되게 openness를 강조해요. 그러니까 integration의 이 openness, 그리고 되게 변화에 민감하고 유연할 수 있는 솔루션인데, 이유가 PTC Windchill 솔루션이 100% 웹 기반 아키텍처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폐쇄적이지도 않고 되게 전통적인 뭐 CS, 그 뭐죠? 예, CS
네네.
클라이언트 서버.
환경, 예, 이런 환경이 아니에요.
클라이언트 서버.
100% 웹 기반으로 되기 때문에 누구나 빠르게 클라우드로 전환할 수가 있었고, 지금
예. 짧게 말씀드리면 Code of PLM Openness라고 하는 그런 컨소시엄이 있는데 거기서
그렇죠. 인증을
네.
저희가 award를 받았어요.
아, 네.
네, 네,
또 다른 어떤 경쟁사 같은 경우는 아예 그런 컨소시엄에 참여하지 않고 이제 폐쇄형으로 가는 어떤 그런 전략을 택했죠.
네.
이런 이 SaaS 서비스를 통해서 이제 언제 어디서든, 이거 코로나 상황에 좀 대면 협업이 어렵잖아요. 이런 SaaS 서비스를 통해서 할 수 있다는 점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근데 실제로 그 SaaS 기반의 PLM을 많이들 쓰고 있나요?
많이 쓰고 있죠.
어,
예.
대표적으로 최근 한 3개월, 5개월 정도 안에 US Navy가 어마어마하게 큰 규모로 저희랑 계약을 했거든요.
어,
예.
국방부, 예, 미국
네네. 네.
거의 1,000억이 넘는 규모로 수주를
국방부, 예.
음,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다 SaaS 기반입니다.
네. SaaS 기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Medtronic라고 메디컬 쪽에 굉장히 좀 이제 시장 점유율 높은 회사가 있는데 거기도 다 SaaS 전략으로 갔습니다.
음. 이게 단순하게 뭐 이렇게 Dropbox 같은 것도 아니고 에버노트 같은 것도 아니고 이게 PLM SaaS면 PLM이라는 게 엔지니어링이잖아요. 엔지니어링
네.
예, 그렇죠.
데이터가 좀 heavy한 게 많은데
네, 네.
그거를 충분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그거를 R&D 센터에서 제품을 출시를 할 때 여러 가지 성능 테스트를 하는데 로컬의 클라우드에서 올렸을 경우, 그 다음에 저 원거리, 저 미국의 뭐 동부, 서부 이런 데서 데이터를 올렸을 때의 어떤 시간들을 계산을 해봤는데 큰 차이는 나진 않았습니다.
SaaS로 가더라도 충분히 퍼포먼스가 나온다. 음, 네,
예, 성능은 상당히 확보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새로운 변화가 좀 시작되고 있는데 Windchill PTC SaaS가 digital thread를 SaaS로 서비스를 하는 거예요.
음,
이게 이제 아틀라스라는 플랫폼을 만들었는데 이 아틀라스 플랫폼에는 저희 회사가 갖고 있는 모든 제품이 다 들어갑니다.
음,
예를 들면 CAD tool인 Creo 있잖아요.
음,
그리고 PLM tool인 Windchill, 그리고 IoT tool인 ThingWorx, 그리고 증강현실 tool인 Vuforia.
네네네.
이게 모두 아틀라스라는 플랫폼에 올라가고요. 그 아틀라스를 통해서 좀 더 유기적으로 유연하게 고객의 요구사항을 configuration을 할 수가 있는 그런 환경하에서 digital thread 서비스를 제공을 시작을 이미 했거든요.
어, 음.
그래서 꼭 좀 한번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 뭐 아틀라스가 이제 나오겠지만 저게 나오면 on-premise 버전하고 SaaS 버전 두 개가 나오는 겁니까?
네.
아니면 SaaS 버전으로만 하는 거예요? 클라우드로?
아틀라스는 SaaS 버전이고요.
아, 무조건 SaaS로만?
네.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SaaS로도 가지만 그렇다고 저희가 기존에 이제 고객들 on-premise를 이제
기대가 되네. 어, 음,
그대로
원하시는 고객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가지 전략을 다 가져갑니다.
네네.
네.
네, 저건 언제쯤 나오는 겁니까? 퓨처라고 했는데.
지금 이미 시작을 했고요.
어,
단계적으로 확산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네네.
네.
어.